네, 성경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는 수많은 결단을 합니다. 더 쉽게 말하면 매 순간마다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저희 국의 한 형제는 어제 중요한 시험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중요한 시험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컨디션을 조절하면서 그렇게 시험을 준비해야만 할 것 같은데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며 토비새에 나왔습니다. 아마 그 형제는 자기 전에 고민했을 것 같아요. 아침 시간에 개운하게 자고 일어나서 시험을 볼 것인가? 혹은 시험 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할 것인가? 그 고민 끝에 아마 토비새에 나왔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자매는 중요한 시험이 있는 그 주간에 특새가 있었습니다. 직장에 다니며 학교를 다니며 특새에 참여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참 이 특새 기간에는 특새를 중심으로 해서 이 삶의 패턴이 다 재정렬되죠. 그렇기 때문에 참 특새 주간에 이 중요한 시험이 있는 그 토요일을 맞이하면서 얼마나 불안했을지, 얼마나 걱정됐을지 참 저는 걱정이 되었는데 오히려 그 자매는 정말 이 특새 전참을 하면서 하나님께 이 모든 시간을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들의 결정이, 이들의 선택을 무모한 결정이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아, 진짜 믿음의 결단이었구나 라고 놀라워하기도 합니다. 저는 다른 이들의 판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 청년들은 분명 자신의 신앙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였고 저는 그 사실만으로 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지난주에 만난 한 청년은 교제하는 형제와의 결혼을 주저하고 있음을 어렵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결혼을 준비하자니 결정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고 또 그 결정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다툼이 일어나는 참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이 형제와 정말 결혼하는 것이 맞나? 라는 질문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이나 선택, 이러한 순간들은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주어집니다. 취업이나 진학, 이직, 결혼, 연애, 정말 우리가 의지를 갖고 결정해야 되는 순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결정의 순간 가운데 어떻게 선택을 하십니까? 환경이 주는 불안감, 인간적인 계산 끝에 주어지는 평안함, 이러한 것들이 인간의 감정, 이러한 생각, 그러한 것으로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시나요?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의지를 연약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간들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러한 연약한 존재들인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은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에 그의 의지를 일치시킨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의 습관을 따라 올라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는 제자들도 따라갔다라고 하는 누가의 기록이 있는 것을 본다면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감람산에 가신 것이 사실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하죠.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리고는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을 가십니다. 구체적으로 기록된 것을 보니까 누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죠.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천사도 예수님을 돕고 있었고 예수님은 더욱 힘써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정말 야곱이 이 하나님과 씨름하듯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죠. 땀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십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제자들에게 먼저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말을 하고요. 뒤쪽에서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하는 두 가지의 기도 명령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하나님의 뜻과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뜻 사이에 갈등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정직하고 사실적인 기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히브리식 문법에 다양한 구조가 있지만 이러한 병행 구조 가운데에 예수님의 기도 장면이 삽입되어 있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도 장면은 지극히 인간으로서의 원, 즉 상황의 유혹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이라고 하는 이 시험 가운데 나타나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이 감람산의 기도의 모습은 완전한 인간으로서의 고뇌가 가득 담긴 기도입니다. 육신으로서 죽음을 경험하며 하나님과의 완전한 단절이 예상되는 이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한 인간적인 두려움이 담긴 기도이기도 하죠. 닥친 상황에 대한 인간의 판단은 고통과 두려움과 그리고 육신적인 지침에 의하여 좌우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상황 가운데 완전한 인간으로서 인간적인 원이 내적으로 계속해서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기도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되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주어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E.M. 바운즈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 잘 아시죠? 그래요. 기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기도의 아버지 E.M. 바운즈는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모든 뜻 안에 완벽하고 온전하게 서 있는 것이 일치이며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일치시키는 유일한 방법이 기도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감람산의 기도를 통하여 의지의 온전함을 이루어 가시는 장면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에 반하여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지 않는 결정을 한 예도 성경 안에 분명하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아담이죠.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아담은 아마 인간들 중에 가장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아담만큼 하나님과 많은 교제를 나눈 사람이 있었을까요? 그 어떠한 존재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이 아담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죠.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에게 단 하나의 규칙만을 세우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를 보면 참 우리가 한편으로 성경을 읽으면서 뭐 역사 가운데는 만약이라는 말이 없지만, 만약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다면, 하와가 주는 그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어땠을까라고 막 상상을 많이 하죠. 그런데 우리의 자유의지는 정말 아쉽게도 하나님을 반역하는 방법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라고 하는 유혹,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유혹에 스스로를 내어둔 것이죠.
만약에 하와가 이 선악과를 건네줬을 때 아담이 하나님하고 친했을 테니까 하나님과의 대화가 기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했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 한 번이라도 하나님 이거 먹으면 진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거예요? 라고 물어봤다면 어땠을까요? 그의 선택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던 아담의 범죄는 그의 의지를 그의 생각과 감정에 따라 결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2주 동안 생각의 온전함, 감정의 온전함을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온전해지고 우리의 감정이 온전해진다면 우리의 의지는 당연히 온전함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필수적인 요소는 E.M. 바운즈의 말처럼 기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짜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루터. 루터는 잘 아시죠? E.M. 바운즈는 몰라도 루터는 아실 거예요. 자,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매일 아침 2시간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은 마귀가 승리한다. 나는 일이 너무 많아 매일 3시간씩 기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다. 루터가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95개조 반박문은 비텐베르크 대학교의 교회 정문에 붙지 않았을 것입니다. 성경을 알고 카톨릭 교회의 타락을 알고 불의에 항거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도우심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최근 한 청년과의 대화 속에서 이런 질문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기도를 하나님 뜻대로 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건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책을 통하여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그러나 저는 인간은 절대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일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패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도우실 때, 그때만이 유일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울도 로마서 8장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님께서 간구하고 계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온전한 하나님, 그분의 의지와 일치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것은 성령님께 여러분들의 의지를 맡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말 중에 하나가, 물론 누가 말했는지는 기억나지 않지만요, 확실한 건 제가 만든 말은 아닙니다. 최고의 기도의 응답은 내 뜻대로 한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도록 바꾸시는 것이다.
최고의 기도 응답이 뭐냐면 내가 내 뜻대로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꾸시는 것. 그것이 최고의 기도의 응답이라고 누군가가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일치시키는 기도마다 저는 이러한 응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권세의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지대로 선택하는 순간에 우리는 세상의 눈치를 봅니다. 때로는 두려움이, 때로는 안정감에 대한 욕구가, 때로는 쾌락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창세 때부터 사단은 자신의 힘을 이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매일같이 유혹합니다. 하와에게는 뱀의 모습으로, 그리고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양한, 다양한 모습으로 접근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갖은 유혹과 시험으로 다가오죠. 오늘날 세상의 죄는 어떻게 성도들에게 다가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시대적인 정의인 것 마냥 위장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성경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어가죠. 성경이 말하는 모양대로 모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키지 않고 시대적 사상에 편승하여서 해석하게 만듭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말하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교묘하게 바꾸어 동성 간의 사랑을 죄로 이야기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이데올로기를 신앙으로 포장하여서 대화라고 하는 그런 너무 좋은 단어 아래에서 세상과 타협하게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성공하기 위해서는 신앙을 선택하기보다는 주일까지 자진하여서 노동을 하거나 혹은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합리화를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신앙만이 옳다라고 하는 독선적인 태도로 다른 신앙관을 가진 사람들을 죄인으로 규정하기도 하죠. 이 모든 것들이 다양한 모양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케 만드는 것들입니다. 분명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에 동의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세상과 친구로 지내면서 공개적으로만 죄가 드러나지 않는다면 나는 충분히 세상 속에서 누릴 것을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죄의 가장 위험한 근원이 이 세상에 대한 사랑, 곧 세상의 정욕과 쾌락에 대한 그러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우리도 같이 못 박힌 존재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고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결단, 온전한 의지를 이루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우리의 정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라고 요구하지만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를 부인하고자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목사인 저조차도 자기 부인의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기도합니다. 저의 감정, 저의 생각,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야 하는 저의 결단을 이러한 개인적인 정욕이나 욕망이 사로잡지 않도록, 그것이 저의 기도 제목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에이, 목사가 왜 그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목사가 신앙적으로 자기 부인의 삶 살아야지. 너가 조금 더 신앙적으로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행인 것은 그래도 저보다 믿음이 좋은 것 같은 우리 바울 선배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7장 18절 말씀입니다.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거하는 것, 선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는 않으니 말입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렸는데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속에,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여 있지 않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 안에서 정말 바울처럼 살길 원하죠. 바울의 영광은 세상과 죄악된 본성이 못 박힌 십자가뿐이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디모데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가 밤낮 기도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존 스토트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예수님의 주권적인 사랑의 통치, 곧 주되심 아래 복종시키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부름받은 여러분들의 삶에 이 주님의 명령은 어떠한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길, 그 걸어가시는 그 길, 내가 선택한 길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택한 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온전함이 깃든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걸어가셔야 합니까?
여러분들의 지정의를 온전하신 하나님 아래 복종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나의 생각으로, 나의 감정으로, 나의 결단으로 무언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이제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특히 공동체를 이끌어가야 하는 그런 지도자들은 더더욱 온전한 의지를 원하셔야 합니다. 공동체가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의지대로 되는 것이 교회다움이라고 생각하는 오류를 저부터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의지의 온전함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교회 지도자들이 마땅히 행할 일이죠. 그래야 성령님께서 이 교회를 그분의 거룩한 공동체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어찌 기도하지 않는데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공동체를 위해서 하루에 한 시간도 기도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감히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공동체도 이러한데 한 명의 그리스도인을 하나의 교회로 부르신 주님의 뜻에 따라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교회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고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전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이 하나의 거룩한 교회로서 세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까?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하루를, 여러분들의 선택을 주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택할 것이 너무 많아서 하루에 3시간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한 그런 루터의 고백처럼 온전하신 주님께 온전한 의지를 드리는 그런 모든 우리 청년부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바랍니다.